귀신과 도깨비 이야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신과 도깨비 차이가 뭘까요? 도깨비는 뿔이 있나? 귀신은 사람 죽은 게 귀신 아닐까? 그죠? 도깨비는 두 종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그 기원을 보면 두 가지 계열이 있는 거예요. 하나는 정령, 요정 이런 계열에서 도깨비가 나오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는 고대 원시적인 약간 그 폐쇄적인 사는 사람들, 그리고 그들이 문화가 떨어지는 사람들, 그게 도깨비의 원형 같은 게 됐을 겁니다. 비슷한 게 뭐가 있냐면, 북유럽에 가면 무민 아세요? 무민? 무민 이렇게 하마같이 생기네. 트롤, 원래는 트롤이 원형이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그 미개인을 약간 뭐랄까, 좀 안 좋게 보는 문화는 전 세계적으로 다 있어요. 저는 불교의 야차나 나찰도 사실 그런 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나중에 이제, 그러니까는 조금 문화가 높은 중심 쪽에 사는 사람이 있고, 변방 쪽에 약간 야만적으로 우리식으로만 약간 화전민 같은 계열 중에 좀 이상한 사람들, 그러면 그런 사람들에 대한 배척을 하거든요. 산에 그런 사람들이 살기가 더 좋기 때문에 아마 산 쪽에 그런 이야기들이 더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강원도 이런 데가 그런 도깨비나 이런 이야기 나오기 좋지요. 왜냐면 다 지역은 넓고 떨어져 있고 산으로 공간 분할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가 도깨비 하면 또 일본이거든요. 오닌 이래가지고 도깨비들 겁나 많고 섬나라라서 그래요. 섬나라라서 분리되어 있고, 그 다음에 서로 교통 잘 안 되고, 그리고 물을 건너야 되는데 그 물 자체를 건너는 게 예전에는 위험하고, 그래서 그런 쪽으로 해서 이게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그래서 참고로 말씀드리면 뭐 대부분 아실 수도 있는 얘기인데, 뿔 달리고 도깨비 방망이 들고 나오는 애들은 대부분 일본 쪽 계열입니다. 예, 우린 쪽 애들은 약간 바보형 캐릭터입니다. 도깨비가. 그 예전에 그거 있어요. 여러분들 때는 있었고 제 때는 없었던 분들이 있습니다. 그 초등학교 들어가면 한 2, 3년 꿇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마음씨 좋은 등치 큰 형.
한 반인데 <laughs> 한 3살 많아. 응, 있어. 여성분도 있었어. 그래서 동생 업고 오고 이런 분들이 있었어. 학교에 <laughs> 동생을 업고 와. 그래갖고 애가 울면 선생님이 막 지랄을 해. 그러면 또 애 또 달래러 나가. <laughs> 이게 학교인가 뭔가 싶은 <laughs> 그런 거 있었어요. 그런 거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정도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우리나라 도깨비는 약간 순진한, 약간 얼빙하고 순진한 쪽이고, 일본 도깨비가 약간 무서운 쪽이에요. 그게 이제 뭐 산적이나 뭐 이런 거하고도 막 다 결부돼 있을 거야. 그래서 두 가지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약간 문화가 떨어지는 원주민 계열에서의 그런 특수성, 그거를 문명 쪽에서 걔네를 야만으로 규정짓는 게 도깨비. 예, 도깨비. 또 하나는 산이나 이런 데 뭐가 있냐면 정령류들이 있어. 에너지가 뭉친, 이게 기철학 때문에 나타나는 건데, 기학 때문에 나타나는 건데, 기운이 뭉치면 그게 어떤 인격적 요소를 발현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가장 대표적인 게 여러분이 알고 있는 놈이 있습니다. 휘파람을 불면 밤에 휘파람 불지 마라. 귀신이 나온다고 하는데 그 귀신이 뭐냐면 약간 이 정령류예요. 거기서는 정령류들, 에너지가 이렇게 뭉쳐있는 애들. 그거 어디서 하면 그거 많이 느끼냐면 나중에 한번 그 가서 해봐. 산에 이렇게 갔는데 물이 잔잔하게 고여 있는 데가 있어. 물이 이제 흐르기는 흐르는데 이렇게 약간 호수같이, 큰 호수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연못같이 이렇게 고여 있어. 물이 막 이렇게 쓸려 내려가는 데는 그런 애들이 없어. 이렇게 고여 있어. 고여 있는 데는 이 혈자리도 고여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고여 있으면 에너지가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런데 그게 쨍쨍하게 햇빛이 드는 자리가 아니고 약간 이렇게 그늘지는 자리야. 그런 데서 휘파람 불잖아요. 누가 보는 느낌 납니다. 멍 때리고 휘파람 불어봐. 그러면 온놈이 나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데 누구냐 넌. 아, 이렇게. 재밌습니다. 걔 없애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그 물을 빠르게 흐르게 하면 돼요. 집도 그런 집이 있거든요. 집도 지금은 아파트는 그런 경우가 별로 없는데 단독주택 <clears throat> 그런 집들이 있어요. 그런 집들이 이렇게 기운이 뭉치는 자리들로 있잖아요. 그러면 그 집에서 무슨 소리가 나냐면 발자국 소리나 의문의 소리들이 납니다. 의문의 소리들이 납니다.
누군가가 이렇게 걸어가는 것 같은 느낌. 귀신입니까? 귀신하고 약간 또 다른 애입니다. 그 귀신하고 약간 다른 애입니다. 그런 애들을 우리 같은 사람한테 예를 들어서 처리해달라 그러면 집 내귀퉁이에 쓰레기 태우세요 이렇게 얘기해줘. 불로다가 그 에너지를 태워버리는 거예요. 예. 그러면 해결됩니까? 임시방편입니다. 좀 지나면 다시 요요 효과, 다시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는 살쪘어. 살이 쪘어? 살이 왜 쪘냐? 쥐가 토먹으니까. 근데 그 식습관을 안 고치고 예를 들어서 어떤 뭐 주사 같은 거 맞아가지고 일부를 뺐어. 지방을 녹여냈어. 당장은 빠졌어. 그런데 그거 끊고 냅두면 다시 차겠지. 왜? 지 식습관을 안 고쳤으니까. 문제는 식습관에서 온 거지 그 현상이 문제는 아니거든. 예, 그래서 다시 되풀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쓰레기 그 마당 한복판하고 집 내구퉁에서 태우고 태워서 날리고 좀 잠잠해지면 팔면 됩니다. <laughs> <laughs> 팔면 됩니다. 근데 그런 집도 쓸모 있는 것도 있어요. 여러분 몰라서 그래. 그게 장사집으로 하잖아요. 장사가 잘 돼요. 사는 집으로 하면 뭔가 자꾸 누군가 이렇게 씩 지나가는 것 같고 막 이런 거 있거든요. 근데 장사집으로 하면 그게 잘 돼요. 그러니까 다 나름의 효과들이 있어. 그건 뭐냐면 기운이 뭉치는 자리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어떤 절에 갔더니 저한테 아유, 신도가 좀 늘었으면 좋겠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뭐라고 그랬냐면 저 자리에 연못 파라. 그러면 에너지가 고이기 때문에 신도가 늘어날 거다. 우리 그런 예언도 합니다. <laughs> 예언도 합니다. 예언도 합니다. 그런데 음습한 데다가 잘못 파면 자꾸 누가 이렇게 지나다니는, 어이, 뭐게, 뭐, <laughs> 이거 뭐야, 뭐, <laughs> 이 느낌이 있어요. 근데 그게 귀신하고는 다른 애들이에요. 그래서 휘파람 부는 거하고 휘파람 소리가 약간 새소리가 나거든? 새소리 나거든? 그래서 귀신이나 정령이나 이런 요정 같은 애들이 그런 소리 되게 좀 반응을 잘해요. 그래서 제 지낼 때는 요령으로 제를 지내지. 방울소리. 방울소리 예전에 그 전설의 고향 보면 방울소리 그 제목에 약간 무서운 공포 있었는데 기억 안 나죠? 전설의 고향을 봐. 그게 참 인생 삶의 보고다. 그런데 그 전설의 고향이 되게 재밌는 거, 내가 나중에 그 작가, 그걸 책임져 쓴 사람한테 그 얘기를 들었는데, 나중에는 소재가 없어가지고 대충 만든대. 그래 놓고 이제 걸릴 것 같으면 황해도 어디 전설입니다. <laughs> <laughs> 네가 가서 확인할래? <laughs> 뭐 이런 거야. <laughs> 확인하러 가기 전에 총 맞죠? <laughs> 야, 금강산 가다가도 총 맞는데, 씨. 황해도는 뭔 황해도야. 그냥 아무렇게나 되면 돼. 개성의 전설을 전해지는 전설입니다. <laughs> 네가 알아, 내가 알아. 뭐 그렇게 가는 거지. 그래서 그 방울 소리 가지고 해요. 그래서 기도는 목탁 소리가 더 많고, 재는 요령 소리가 더 많습니다. 여러분 잘 이렇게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그래서 쇳소리가 많이 나면 그런 종류들이 잘 반응해요. 그래서 그게 거기서만 하는 게 아니고 귀신을 끌고 나갈 때도, 그러니까 절에서도 그렇고, 원래 그게 절에서 나간 거예요. 나중에 예, 절에서 나간 게 민간으로 들어간 거거든요. 그게 상여 할 때. 제가 얘기하잖아. 이 상여 소리가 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랩이라고. 자꾸 이제 가면 언제 오냐만 생각하는데 그 상여가 더럽게 멀리 산으로 가는 바람에 더럽게 멀어질 때 있어요. 그러면 그 뒤부터는 그 영감님이 그 동네에서 그래도 조금 이렇게 아는 소리 하는 사람이 상여 소리를 하거든. 그렇게만 그거 하다면서 그냥 막 아무거나 한다. 씨. 래퍼 도끼 싸대기 때린다. 진짜. 아니, 우리 어렸을 때 보면, 야, 저거 순식간에 저 양반 잘 지어내는데. 막 우리 이랬었거든. 애들은 가라 또 듣죠. 우리 때 또 애들은 가라 들으면서 내가 또 싹 이렇게 그런 것도 다 쳐다보고 있었죠. 그리고 저는 원래 그런 쪽 잘 안 무서워합니다. 귀신, 시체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귀신이 나를 무서워하지. 제가 전에 그 말씀 드렸잖아. 귀신이 사람 보면 놀랜다고. 사람만 귀신 보고 놀라는 게 아니고 귀신도 사람 보면 놀랜다니까. 잘 안 보여. 그러니까 귀신 입장에서 사람이 잘 안 보여. 사람만 귀신이 잘 안 보이는 게 아니고, 서로 약간 이렇게 가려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 서로 지들 보는 세계가 있는 거야. 그래서 개도 봐도 시겁한다니까. 그래서 생각하고 달라. 생각하고 달라. 그래서 귀신 봤을 때 놀라는 거는 귀신도 호들갑을 떨고 있어서 사람도 놀랄 수도 있어. <laughs> 내가 예전에 내 조카의 그 어렸을 때 내가 그거 보고 굉장히 재밌었는데, 거기 집에 거미가 조그만 게 나왔어. 아, 있을 수 있잖아. 조그만한 애들 집에 돌아다니는 경우들이 있거든.
그게 한 4살인가 됐는데 얼마나 호들갑을 떠는지 몰라. 그 거미를 보고 애가, 애니까, 이제, 그렇게 또 호들갑을 떨더라고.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냐면, 거미가 놀래겠다, 이놈 자식아. 등치 이따시만 걸리버 같은 놈이 나와가지고 막 호들갑을 떨면 거미 입장에서는 <laughs> 야, 이거 걸리기만 하면 발 조금만 스쳐도 사망인데. 야, 내가 그랬는데 비슷합니다. 귀신도 생각보다 잘 놀랍니다. 그래서 귀신은 사람이 죽어서 그 기운이 아직 흐트러지지 않은 상태, 그게 귀신이고, 도깨비는 정령이 물체화된 경우, 그러니까 에너지가 뭉쳐서 마치 수증기가 비구름이 되듯이 이렇게 형질적으로 이렇게, 그게 좀 오래 가면 인격적 요소가 생겨요. 인격 요소가. 그래서 뭔가 보는 것 같고, 근데 그게 오래된 놈인지 아닌지를 알려면 뭐가 있냐면, 오래된 놈일수록 지능이 높습니다. 점점점 조금씩 발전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는 거고, 그거 다 해결 방법이 있어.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런 걸로 연락하지 마세요. 귀찮습니다. 귀찮습니다. 안 그러면 진짜 막 돈이나 엄청 싸갖고 오든가. 나 귀찮아. 이런 거 좀 들어주시면 안 돼요? 귀찮습니다. 귀찮습니다. 그래서 귀신하고 이런 정령이나 저 도깨비 이런 애들은 약간 상태가 다릅니다. 그리고 처리하는 방식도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비슷한 거 들어봤을 건데, 어렸을 때 도깨비가 뭐가 도깨비 된다고 어렸을 때 여러분 들었어요? 그게 그냥 빗자루가 아니고 타담한 빗자루예요. 오래 썼는데 그거를 예를 들어서 예전에 아궁이 같은 데로 이렇게 쓸어 넣을 때도 빗자루를 썼거든. 그래서 약간 그게 불기운이 묻는 거야. 그러면 인간이 오래 써서 거기에 인간적 에너지가 좀 들어가 있고, 플러스 거기에 불기운이 점화되면서 프랑켄슈타인 그런 거 보면 인간의 신체를 꼬매놓고 벼락이 치면서 <laughs> 살아나기 시작하는데, 걔도 그 불기운 양기가 들어가면서 걔가 살아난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그런 게 일종의 정령, 요정 이런 개념이고, 그게 구체화 좀 더 오래될수록 영물이 돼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 하잖아요. 부적이나 이런 것들 오래 가지지 말고 1년 정도 지나면 태우라고. 잘못하면 그게 오염될 수도 있습니다. 오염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들이 존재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불교적으로는 뭐 대단하게 보느냐? 대단하게 안 봅니다. 대단하게 안 봅니다. 그리고 얘네가 영향을 줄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지극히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그냥 무시하고 가도 되죠. 우리 또 그런 거 있어요. 세상에 뭐가 있냐면 전염병이 돌거나 뭐 감기 바이러스나 뭐 이런 게 돌 때 사망률이 있어요. 사망률. 사망률. 근데 그 사망률이 몇 프로 안 되면 그냥 무시해요. 그런데 그 치사율이 뭐 몇십 프로 나오면 이제 경고를 보내주거든요. 정부 보건당국에서 조심하시라고. 아니면 좀 연세 드신 분들은 뭐 백신을 맞으시라고 이렇게 요번에 감기 걸리면 진짜 뒤지게 아픕니다. 이러면서 뭐 해준다고. 그래서 그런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무시해도 될 정도라고 봐도 크게 무방한데 문제는 그렇지만 사망률이 없는 건 아니라는 거. 그러니까 딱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이 세상의 교통 수단 중에서 가장 안전한 건 비행기입니다. 그러면 비행기는 사람이 안 죽느냐? 죽죠. 우리 얼마 전에도 봤잖아. 무안공항. 엄청난 사건이 벌어진 거잖아. 하지만 프로테이지만 놓고 보면 비행기 확률이 가장 적죠. 제일 위험한 건 뭡니까? 차죠. 그건 당연히 차죠. 차는 여러분 생각해봐. 진짜 위험한 거야. 서로 이렇게 맛으로 가는데 저놈이 술을 먹었든지 약을 했든지 어떻게 할 거야? 그놈이 갑자기 핸드폰 보다가 꺾을 수도 있는 거고. 핸드폰, 야, 이거 핸드폰 이렇게 보다가, 오! 하다가 이거 걸리면 쌍방 가는 거요. 아유, 그 책임 따져서 뭐하냐? 이미 갔는데. 아니, 보상금을 좀 더 받은들 뭐 할 거야? 아니, 무안공항도 마찬가지지. 그 보상금 액수도 중요하겠지만, 1차적으로는 돌아가셨잖아. 그러면 그게 보상이 되냐? 사실 생명이 걸려버리면 보상 자체가 원칙적으로 불가능하잖아. 원천적으로. 아, 죽은 사람에게 어떻게 보상할 건데? 유족은 다르겠죠. <laughs> 유족 입장은 또 입장이 다른 거고, 그 사람은 끝난 거야. 그래서 그거는 사회적 약속이라는 게 있는 거고, 비행기는 진짜 특수한 상황 아니면 하늘에서 박을 일은 없잖아, 이게. 야, 쟤랑, 쟤가 안 넘어올 거야. 이러진 않을 거야. 그 항로라고 하는 게 워낙 넓기 때문에. 그래서 비행기가 가장 안전한 거지만 거기에도 사고 위험이 있죠. 그러면 우리가 그 비행기 사고 위험을 계속 생각하면서 살 수 있느냐? 야, 그렇게까지 해서는 못 살아.
제가 전에도 그 얘기 해드렸잖아요. 복권은 당첨되지 않는 것이 아니고 내가 산 복권이 당첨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복권을 사지 않는다. 비행기 사고가 안 나는 게 아니고 내가 탄 비행기는 안 날 거라고 생각하고 탄다. 그거를 계속 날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거 어떻게 타? 그리고 만약에 비행기가 사고 날 거라고 계속 생각할 정도면 차는 어떻게 타냐? 벼락 맞아 죽는 사람도 있다니까, 1년에 몇 명씩. 응. 아니, 있긴 있잖아. 하지만 우리가 그거를 위험 요소라고 보진 않아요. 정상적 범주 안에서. 위험 요소가 아니냐? 아니, 그건 아니야. 하지만 그 정도 확률이면 없다라고 생각하고 사는 거지. 그런 확률까지 전부 다 생각하면서 살면 그게 기우지. 사람이 못 움직여요. 그래서 크게 뭐 대단하게 안 봐도 돼요. 물론 거기에 걸린 사람은 심각하겠지. 심각하겠지. 장화홍련처럼. 장화홍련처럼. 근데 장화홍련은 진짜 나쁜 놈이에요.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에서 눈물 흘리는 아주 나쁜 놈이지. 참 그렇게 살면 안 돼. 예. 걔네들 지옥 갔을 거야. 장화홍련 나쁜 년. 요걸 끝으로 <laughs> 마치도록. 아, 결론 그지같이 내죠. 참신하잖아. 장화홍련 나쁜 년. <laughs> 왜 생사람을 죽여? 조선시대 때 과거 시험 합격률이 어떻게 되는데, 미취학 전에 시작해갖고 한 대살부터 천자문 보기 시작해가지고 30대 초중반에 합격이야. 평균 합격이. 그렇게 해서 겨우 부임했는데 그걸 한 방에 날리나? 우리 부모님이 얼마나 개고생을 해가지고 나를 밀어가지고 겨우 합격해 들어갔더만. 장화홍련, 나쁜 년으로 해서 <laughs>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